오늘의 오카리나 수업 주제, 새소리를 만들어요. 상상의 그림을 그려요. 수업 내용은 오카리나로 새소리 표현하기, 오카리나의 저음 악기 알기, 음악을 듣고 상상하며 그림 그리기, 낮은 음 알기, 라, 시. 자, 준비물이 있어요. 준비물은 학교에서 받은 오카리나 선생님이 만든 학습 자료, 색연필 또는 사인펜, 우리가 갖고 있는 오카리나 알토 C, 에이포 용지 또는 그림 그릴 수 있는 하얀 종이 준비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오카리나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새소리를 만들어요. 상상의 그림을 그려요 라는 주제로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선생님이 숲속의 음악회라는 곡을 연주해 줄 건데요. 중간에 새소리들이 오카리나로 연주되어져요. 잘 들어보세요.
중간에 새소리 나오는 거 잘 들었나요? 어떤 새소리가 들렸어요? 선생님은 부엉이하고 뻐꾸기 소리들이 들렸어요. 그럼 선생님이 우리가 갖고 있는 오카리나로 부엉이와 뻐꾸기 소리 내는 법을 알려줄 건데요. 자, 우리가 갖고 있는 오카리나 이름이 뭐라고요? 알토시였어요. 알토시 오카리나 한번 준비해 보세요. 짜잔! 자, 선생님이 오카리나를 준비했는데, 자, 뻐꾸기 소리 내는 법을 먼저 알려주겠습니다. 뻐꾸기는 운지가 라하고 파 운지를 활용하는 거예요. 자, 라, 파. 도레미파솔 라죠. 이게 라, 파. 그래서 선생님이 투투 했던 거 우리 기억하죠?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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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이 발음을 쓰는 거죠. 그러면 라, 파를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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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이렇게 연주하면 뻐꾹, 뻐꾹 이런 소리가 난답니다. 한번 해보세요. 자, 그 다음은 부엉이. 부엉이 소리는 우리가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작은 구멍 막지 마세요, 작은 구멍 막으면 안 돼요 했던 거 기억나죠? 자, 그 작은 구멍이 이거 두 개였죠? 이 두 개 구멍을 이번에는 이렇게 다 막을 거예요. 그래서 얘랑 얘는 구멍이 두 개 두 개씩이죠? 얘도 두 개 다 막고 얘도 두 개 다 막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바람으로 이런, 이런 바람을 넣어줄 건데, 우, 우 이런 소리가 나겠죠? 한번 해보세요. 자, 연습해보세요.
그럼 뻐꾸기 소리 내는 운지를 배울 건데요. 라하고 파 운지. 자, 그림을 보면 라랑 파가 나오죠. 자, 얼른 선생님하고 배웠던 라, 파 운지를 기억해 보세요. 자, 뻐꾸기 소리를 오카리나 소리로 들어보겠습니다. 자, 진짜 뻐꾸기 소리 같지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도 라, 파를 가지고 뻐꾸기 소리를 만들 건데요. 다섯 번씩 만들어 보겠습니다. 선생님이 숫자를 세줄게요. 준비, 시작! 뻐꾹 한 번, 뻐꾹 두 번, 뻐꾹 세 번, 뻐꾹 네 번. 너무 빠른가요? 뻐꾹 다섯 번. 자, 그러면 이번에는 부엉이 소리를 배울 건데요. 부엉이 소리는 낮은 라 운지를 활용해서 소리를 만들 거예요. 자, 그럼 사진을 보면 와, 다 빨간색이네요. 작은 구멍까지 다 빨간색이니까 우리가 구멍을 다 막아야 되겠죠? 그러면 자, 어디 한번 부엉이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럼 부엉이 소리도 다섯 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합니다. 시작. 부엉 한 번, 부엉 두 번, 부엉 세 번, 부엉 네 번, 부엉 다섯 번. 자, 우리 친구들 오카리나로 소리 낸 거 맞죠? 선생님처럼 말로 쫓아하는 거 아니었어요. 자, 지금 말로 쫓아한 친구들은 다시 오카리나로 연습해 보세요. 오카리나 낮은 음 알기, 낮은 시, 낮은 라. 지금 부엉이 소리를 만들면서 낮은 라에 대해서 운지를 잡아봤어요. 자, 그림을 보면 낮은 시는 가운데 손가락, 오른손 가운데 손가락에 작은 구멍만 막고 오른손의 검지 손가락에 작은 구멍은 안 막았어요. 이게 낮은 시예요. 그럼 낮은 라는 다 막는 거겠죠? 부엉이 소리를 낼 때 만든 것처럼요. 자, 그러면 활동 자료를 준비해 보세요. 활동 자료 오카리나 색칠하는 거예요. 우리 학교에서 같이 해봤죠? 이번에는 낮은 시와 낮은 라를 색칠할 건데, 자, 예쁘게 동그라미를 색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렇게나 하는 게 아니고 운지에 맞게 색칠하는 거예요.
자, 다 했죠? 그럼 이번에는 음악을 듣고 숲속에 사는 친구들을 상상하며 그림 그리기를 할 거예요. 자, 음악은 작은 새라는 오카리나 연주곡이고요. 자, 숲속에 사는 친구들이 누가 있을까요? 선생님은 나무와 새를 얘기해 줄 수 있어요. 그 다음은 여러분의 상상에 맡길게요. 자, 그림 그리기 시작하겠습니다.
오카리나 저음악기 알기. 베이스 C, 베이스 G, 콘트라 베이스 C. 자, 우리가 학교에서 선생님이 악기를 보여줬었는데 소리는 듣지 못했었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베이스 C, 베이스 G, 콘트라 베이스 C 오카리나를 소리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악기들이 진짜 크지요? 큰 악기들은 소리가 저음의 소리가 난답니다. 악기가 크면 클수록 점점 점점 낮은 소리가 나고요. 자, 그러면 언제나 몇 번이라도 라는 곡을 예쁜 오카리나로 연주하면서 오늘의 오카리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